이거 8번도 한번 해보자. 두 점 A랑 B가 있어. 일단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좀 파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서. 글씨가 좀 길잖아, 맞지? 그래서 A랑 B는 정해져 있어. 근데 그 PA랑 PB의 길이가 같은 걸 만족하는 그 P의 자치방정식을 구했더니 그게 이거래. 그러면 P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될까 안 될까? 얘랑 얘랑 길이 다르잖아, 맞지? 됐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웠던 도형 중에서 뭐 여기 있으면 이것도 안 돼. 근데 만약에 뭐 여기 어딘가에 있으면은 이러면 또 될 것 같기도 해. 그래서 보니까 얘랑 얘랑 길이 같아야 되는데 좀 어떻게 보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처럼 나와. 이해가 가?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이 뭐 두 변의 길이 같고 두 밑각이 같고. 근데 이건 거기까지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고 중학생 때 배웠던 게 뭐냐면 얘가 정확히 반이 접힌다 이랬잖아. 그러니까 밑에가 수직 이등분선이고 정확히 반이 접힌다고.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길이가 계속 같게 잡히려면 얘도 이등변이고 그럼 얘도 이등변이고 얘도 이등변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네가 다 반이 접힌다면 요렇게 될 거야. 요렇게 됐어. 그러면은 얘랑 얘랑 길이 똑같게. 그러니까 이 길이가 같게 해준 점들이 뭐냐면은 딱 요 선 위에서 요 선. 그러니까 요 선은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성질을 이용을 해서 봤더니 이 선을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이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얘가 수직 이등분선이다. 이제 요렇게 해서 니네가 풀어도 돼. 이해가 갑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 둘의 중점 잡아가지고 그 둘의 중점이 요거를 지난다. 그 다음에 또 요거 가지고 x의 차이랑 y의 차이, 그러니까 일단 그 지난다 해주고, 그 다음에 수직이니까 기울기끼리 곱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 기울기가 2분의 1이야. 그럼 요거 두 개 가지고 만든 기울기, 그럼 x의 차이 분의 y의 차이. 그래서 얘는 얘랑 수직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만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다. 그 다음에 하나는 이거 중점 좌표 잡아가지고 그거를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도 돼. 됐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야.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말을 이해를 해서 한 거고, 그 다음에 자치방정식이다라는 거에 좀 초점을 맞춰서 하면은 그냥 곧이곧대로씩 다 써야 돼. 그러니까 <laughs> 이거 그냥 써야 돼. 그러니까 P, 근데 이제 자치기 때문에 얘 이제 뭘 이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 근데 얘네들이 모여서 식이 만들어야 돼. 그래서 얘를 A나 B 이런 약간 상수 같은 문자가 아니라 X, Y처럼 변수로 문자 잡아서 식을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PA랑 PB랑 같다. 근데 어차피 뭐 같으니까 뭐 제곱제곱해서 뭐 해도 상관은 없고, 그러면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 그럼 x 빼기 a의 제곱, 그 다음에 y 차이의 제곱. 됐어. 그래서 이거랑 그 다음에 PB x의 차이의 제곱, 그 다음에 y 차이의 제곱. 그래서 얘가 같다 전개해서 정리하면은 1차식이 나와. 그래서 그게 이거다 이렇게 해도 돼. 뭐 식이 좀 복잡하긴 하거든. 근데 어쨌든 복잡해도 얘 정리하면은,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빼기 더하기 1에서 이거 세 개 이거 기억나지? 이거 니네 1학년 때 뭐 신나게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했으니까 맞지? 전개하는 건 방법은 알잖아, 맞지? 그래서 전개 싹 해가지고 모양을 얘처럼 만들면 식이 딱 나와. Y는 몇 x 더하기 얼마 이렇게 나와. 그래서 그게 이거야 라고 해서 해도 돼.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 됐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자치방정식이야 라는 거 가지고 식을 그냥 곧이곧대로 만들어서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이해 가? 응. 근데 이 문제 풀기에는 첫 번째 방법이 쉬워. 그게 훨씬 쉬워. 그래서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해달라고 하세요. 응. 9번도 한번 봐볼까? 9번. 9번도 좀 파악 한번 해보자면 두 직선 뭐 나와 있고 수직인 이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가 3이야. 얘 넓이가 3이래 3. 그래서 AB 찾으래. AB. AB 직선 찾으래. 근데 요 AB는 아까 뭐라 그랬냐면 중요한 말이 나왔지 아까. 뭐라고? 얘랑 수직이라고? 그럼 기울기 바로 나오네. 그럼 얘네랑 기울기가 수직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n 여기까지 나오고 요건 아직 모르겠다. 됐어. 그러면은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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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요거 관련해서 뭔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넓이가 3이다로 활용을 해야 되겠다. 그럼 이 삼각형 넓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밑변으로 잡고, 왜냐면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요 길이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잖아, 맞지? 그리고 하필 또 요 직선이랑 여기 원점인데 이 사이 거리가 만약에 정해지면은 내가 이거 이용해서 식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지, 맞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AB 길이랑 여기 요 길이를 H라고 할까? H에다가 2분의 1 하면은 3 이하로 내가 H 값을 그냥 구해버리자. AB는 내가 구할 수 있는 거고. 됐어. 얘는 다 값이 정해져 있고. 그럼 H 값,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알아낼 수 있으면 뭔가 어떻게든 되겠다, 맞지? 그러면은 일단 요거 AB 길이 먼저 한번 구해볼까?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식은 뭐 따로 없어요. 굳이 필요 없거든. 알던 걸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맞지? 그럼 여기 위에 저 아무거나 0,1 해가지고 0,1이랑 요 직선 사이 거리 구해도 어차피 똑같잖아, 맞지? 그래서 0,1이랑 얘랑, 근데 얘도 지금 세팅이 안 돼 있지? 그래서 일단 다 2를 곱하면 한쪽으로 넘기면, 그래서 얘랑 둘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러면은 x하고 y의 계수의 제곱의 합분에 요 식이 통째로 들어가는 애가 대입이 된다 그랬지, 맞지? 그럼 x에 0 들어가면 없어지고 y에 1 들어가면 이렇게. 그래서 계산해주면 루트 5분의 6 이렇게 나오지. 됐어. 그러면은 뭐 필요 없는 거 좀 다 지우고. 근데 니네는 이거 남겨놔야 된다. 왜냐면 나중에 저 시험 볼 때 확인해 봐야 되니까. 곱하기 h에다가 2분의 하면 3. 일부러 아직 유리화 안 했어. 그러면 나는 h는 얼마 해줘야 되잖아. H는 얼마. 그럼 얘 넘겨버리면 3 원래 있었는데 얘 넘어가면 곱하기 2로 가고, 얘 넘어가면 뒤집혀서 6분의 루트 이렇게 가고. 그럼 다 날라가니까 요 h가 뭐라고 나와? 루트 5 이렇게 나와. 루트 5. 그러니까 이 루트 5는 뭐냐면 요 직선과 요 직선과 여기 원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다. 끝났네. 그럼 0,0. 이것도 세팅해줘야 되겠다, 맞지? 한쪽으로 다 넘기면 2x 더하기 y 빼기 b는 0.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그럼 x하고 y의 계수의 제곱의 합분에 0, 0 넣으면 요건데 그 거리가 루트 5가 나온대. 그럼 얘는 얘가 계산하면은 루트 5지. 그럼 양쪽에 루트 5 곱해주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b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풀마 5, 풀마 5. 됐어. 그러니까 여기 b 얘가 풀마 5. 그럼 플러스 오면 위에 5개고 마이너스 밑에 5개지, 맞지? 근데 b는 1, 4분면에 있다고 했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플러스 5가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직선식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 됐어. 좀 이해 안 되면 체크해서 질문하세요. 꼭. 10번도 빨리 해볼까? 여기서부터도 뭐 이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다. 뭐 고작 3점짜리니까, 맞지? 이거 지나면서 이거의 수직인 직선의 y절편. 그러니까 이거를 지나면서 이거 수직인 직선 만든 다음에 y절편이라는 건 뭐냐면 그 식에 되는 순서쌍 중에서 x가 0일 때니까 식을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저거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거 지난다고 했으니까 그 y 빼기 a는 x 빼기 1, x에다 1 넣고 y에다 a 넣으면 일단 마저 떨어져야 되니까. 그 다음 얘랑 수직이라 그랬지, 맞지? 그러면 기울기만 있으면 되니까 이렇게. 그럼 수직이려면 기울기 2분의 3이 돼야 되겠네. 됐어. 근데 이제 이거의 y절편이 이거야. 여기다 0 넣으면 그냥 바로 넣어버리면 되겠다. 그러면 그때 y가 뭐라는 거야? 2분의 5란 얘기지. Y절편이 저거라는 건 x가 0일 때 값이 2분의 5란 얘기니까, 맞지? 그러니까 여기다 0 넣고 y에다 2분의 5 집어넣으면은 마저 떨어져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이거 넘기고 이거 넘기면 a는 더하기로 가면서 3, 2분의 8이니까 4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4. A 4네 그럼. 응. 10번도 해볼까? 10번. 이도 설계 빨빨빨빨. 이거 지나면서 이거 평행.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그럼 이거 지나면 그 y 빼기 a는 x 빼기 이렇게 해주면 되고, 맞지? 그 다음에 얘랑 평행이야. 그럼 2y는 4x 이렇게 나오잖아. Y는 2x니까 기울기인데? 근데 평행이니까 기울기 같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 직선 방정식이 그게 이거래. 그럼 전개해주면 끝나겠다. 그 y 빼기 a는 2x 빼기 2. 그래서 y는 2x 빼기 이거 더하기 이거. 그게, 아이고 잘못했네, 잘못했네. 요거 모양에 맞게 세팅해줘야 되겠네. 마이너스 y가 돼야 되니까 얘 다 넘겨버리자. 그럼 이거 빼기 y 더하기 빼기 2가 0은 bx 빼기 y 더하기 5래. 그럼 b는 2네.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a는 7이네. 됐어. 그럼 곱하라고 했으니까 14 나오네. 14. 9번도 해볼까? 9번. 이것도 둘의 교점 지난다는데? 그럼 얘도 되면서 얘도 돼야 되니까. 됐어. 그러면 연립해주면 되고. 그러면서 이거에 평행해야 되는데, 평행. 그러면 하면 되겠네. 그럼 일단 교점 먼저 찾아. 근데 이거 x가 똑같으니까 내가 뭐 굳이, 아이고, 굳이 뭐 손 안 대고 해도 되겠다. 그럼 빼면, 그래서 y가 얼마? Y가 4. 여기가 3 나오지. 그럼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래서 요 점을 지나면서 얘랑 평행이라는데, 그럼 얘 평행이면 다 필요 없고 난 기울기만 딱 빼오면 되지, 맞지? 그럼 y는 몇 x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1차 함수 형태로 바꾸면 y는 2x 나오지? 그러니까 기울기가 얼마? 2. 이거 지나면서 기울기가 2. 그러면 요거 요점 지난다고 했으니까 y 빼기 4 x 더하기 1. 왜냐면 x에다 이거 집어넣고 y에다 이거 집어넣으면 일단 되긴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기울기 2. 됐어. 근데 또 끝이 아니네. y절편 물어보는데, 그러니까 얘가 정해주는 순서상 중에서 얘가 뭐 할 줄 아는 거 그거밖에 없으니까 x가 얼마 될 때마다 y가 얼마 나오는 거 해서 순서쌍을 정해주는데 그 중에 y절편이란 건 뭐냐면 x가 0일 때 y값이지, 맞지? 그럼 여기다 0 넣어서 그때 y값이 얼마다. 그럼 걔가 y절편이 되겠네. 됐습니까 이거? 그럼 여기가 1이지. 그럼 곱하면 얘가 2지. 그럼 넘어가면 6이지. 25번도 빨리 해볼까? 이거를 지나면서 이거의 수직인 직선 방정식 이거다. 그럼 이것도 이거를 지나면서 수직인 직선을 만들었는데 그게 이거야. 뭐 복잡하진 않네, 맞지? 그래서 일단 2,5는 돼야 되니까 식의 대결 일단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수직이라 그랬으니까 수직. 그럼 얘 기울기. 그럼 2y는 마이너스, 기울기만 체크하자. 기울기만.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x야. 그럼 수직이 되려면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그럼 수직인 기울기는 3분의 2가 되겠다. 3분의 2. 됐어. 그래서 그거 전개한 게 이거다. 됐어. 그럼 전개해볼까? 불편한데. 다 3 곱해버리자. 다 3 곱해버리자. 3y 빼기 15는 3 곱하면 날라가니까 2x 빼기 4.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라 그랬지? 보니까 여기 2x인데 얘도 2x지? 그럼 얘네 싹 다 넘겨야 되겠다. 정리해주면 2x 빼기 3y 더하기 11. 그게 이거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고 b는 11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어려운 거 있으면 체크해서 질문해. 그 다음에 저기 뭐야, 8번은 좀 니네가 해봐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한 가지 방법은 니네 아마 학교 선생님이 풀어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얘네 둘 관계를 따졌더니 이제 수직 이등분선이야 이렇게 알려줬잖아, 맞지? 그래서 이제 거기 맞게 접근하는 거는 이제 학교 선생님 풀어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냥 접선 방정식 자체에 집중해서 하는 것도 뭐 선생님 해주실 수도 있거든. 근데 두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를 좀 한번 잘 여유가 되면 해봐. 여유가 좀 안 되면 그냥 수직 이등분선이다로만 해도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보고 이해 안 되는 거 체크해서 꼭 질문하세요.